현재는요, 이 피씨에, 이 하단에 있는 이 피씨에 지금 그 요 녀석이 지금 페어링 돼서 지금 노래가 나오죠? 네. 지금 멀티 페어링이 돼 있어요. 여기 스마트폰하고 같이 한번 요, 요 녀석을 지금 페어링 돼 있는 상태에서 노래가 나오는데, 어, 노래를 멈추고 단순히 멈춰놓고 이걸 켜서 재생 버튼. 그죠? 바로 나오죠. 여기서 지금. 그죠? 멀티 페어링이 됐기 때문에 스마트폰에서 바로 출력이 되고 스마트폰 노래를 꺼, 꺼버리고 바로 여기 피씨에 있는 거 켜버리면 또 바로 나오죠. 네, 멀티 페어링이 확실히 백 퍼센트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